네, 안녕하세요. 핏분 트레이너 한세입니다. 자, 오늘 어, 제가 어, 풀업을 조금 알려드릴 분이 계셔서 초대를 했습니다. 제가 한번 영상을 봤는데 어, 굉장하시더라고요. 네, 한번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나가다 들린 헬린입니다.
아, 네. 지나가다 들린 헬린이. 자, 우선 그러면 우리 그 풀업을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 신발 벗고 올라와서 풀업. 자, 자, 무릎, 무릎을 놓고, 네. 좀 더 넓게 잡아야 돼요. 네, 이렇게. 좀 더 넓게. 무릎 놓고 다리 꼬고.
다리를 다 넣었네요.
아니요, 아니요. 무릎을, 무릎.
어떻게 저 까먹었어요. <laughs>
네, 심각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놀랐습니다. 지금 까먹으셨다고 해서. 네. 자, 무릎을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 무릎 넣고, 네. 양쪽.
좀 무릎 다 넣고 이렇게. 그리고 좀 더, 어, 네. 넓게 잡고. 그치. 어, 근력 있으시네요. 끌어올려보세요. 시작.
하나, up, 둘, 셋. 오케이. 어, 좋아요, 좋아요. 여기까지 내려오겠습니다. 네. 조심조심. 아, 굉장히, 네. 잘하셨습니다. 무릎을 넣을 때 조금, 어, 불편함이 있었죠?
어, 아무래도 제가 근력이 좀 없다 보니까 좀 약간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네.
그렇죠. 무릎을, 어, 만약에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을 놓고 그냥 한쪽만 넣은 상태에서 다리를 꼽으셔도 돼요. 어, 아니면은 이렇게 발로 그냥 밟으셔도 돼요. 예, 지금 풀업을 세 개 정도 진행을 하셨는데, 어, 이번에는 제가 자세를 조금 잡아드리면서 발을 넣어 볼 거거든요. 한 번만 더 다시 올라가 볼게요.
한번 다시 올라가셔서 요걸 살짝 양쪽에 손을 잡고 그리고 힘, 힘 당기면서 다리 여기 올려보세요. 그치, 그리고 그치, 밟아요. 꽉.
반대편도. 네. 그리고 여기, 여기 손 딱 잡고 이제 좀 더 넓게 잡을게요. 이제 좀 더 넓게.
다리가 흔들리는 거 왜죠?
어, 그립, 그립을 좀 더 넓게 잡아보세요. 그리고 발을, 그쵸.
이렇게.
그리고 발을 뒤로 무릎 굽혀보세요. 뒤로 살짝. 자, 몸이 이렇게 너무 누워버리니까 조금 위험해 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발을 최대한 앞으로 빼는 게 아니라 밑으로 또는 뒤쪽으로 빼려고 해서 밴드가 어느 정도 몸에 밀착돼 있게끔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잡는 그립. 자, 그립이 너무 좁게 되면 팔 운동이 되게 되고 승모근도 쓰고 어깨를 쓰기 때문에 어깨 부상 위험이 있으니 좀 더 그립이 넓은 상태에서 가슴을 열어주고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주의할 점 몇 가지 정확히 딱 꼽으면 그립, 그리고 발, 아, 발을 앞으로 밀지 말고 밑으로 또는 뒤쪽으로, 그래서 고무를 몸쪽으로 붙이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네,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서 자, 먼저 발을 먼저 올려주시고요. 음, 천천히. 그리고 그립 여기 좀 더 넓게 잡아보세요. 오케이, 잡고, 음, 잡고, 자, 그렇지. 오케이. 발 앞으로 가지 말고 최대한 밑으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자, 다시 뒤로.
근데 계속 앞으로 가게 되는.
그쵸? 네. 여기서 그치, 힘을 줘서 좀 더 이런 식으로. 무릎 굽히면 앞으로 가죠? 네. 펴, 무릎 펴. 오케이, 요렇게. 자, 내렸다가 up. 하나, 최대한 둘, 발 앞으로 안 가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내려오겠습니다. 천천히. 아, 너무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어, 너무 잘했어요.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예. 자, 처음 자세보다 훨씬 더 나아졌죠? 네. 처음에는 발이 이까지 갔었어요. 근데 지금은 요거를 밑으로랑 뒤로 잡으려고 하시니까 조금 앞으로 가는 느낌이 있어도 요게 잡혔단 말이죠. 잡힌 상태에서 그립이 넓어지니까 좀 더 등을 쓰면서 당기게 됐고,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가시면 되고요. 항상 이제 제가 주의할 점이 뭐냐면 밴드를 사용하거나 어디 매달리는 동작 하실 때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이게 뒤집히면은 이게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항상 주의해 주시고요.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지금 풀업만 한 스물세 개 했어요. 그쵸?
땀이 나네요.
아, 땀 나죠? 네, 아, 너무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에 보시고 인사하시죠. 하나, 둘, 셋. 안녕.